노래는 너무 그냥 즐겁고요. 야, 정말 그 장면 골 때리더라. 이 정은지 사건을 어떻게 이기죠? 감사합니다. 덕분에 조회수가 잘 나왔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코스모폴리탄 구독자 여러분, 정은지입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정은지의 줌터뷰 시작하겠습니다. 레디, 액션! 오늘 촬영 기준으로요. 어제 에이핑크 음악방송 활동이 끝났고요. 이번 주 말에 에이핑크 팬 콘서트를 앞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는 또 다른 것들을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지 않을까. 어, 매력이 정말 많이 다른데 이 질문을 받으면 항상 드는 생각은 노래는 너무 그냥 즐겁고요. 배우라는 직업은 어렵지만 재미있는? 느껴지는 기분이 워낙 다르다 보니 둘 중 하나 꼽는 게 너무 어렵기는 한 것 같아요. 하지만 순간 만족도 최상은 가수이지 않나. <laughs> 네, 무대가 바로 즉각 즉각 반응이 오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매력적인데 배우는 편집이 되고 난 후에 제 모습이 너무 신기해요. 아직까지도. 아직까지 술도녀이지 않을까. 아무래도 또래이다 보니 술도녀 촬영을 했을 때의 그 케미가 서로 좀 지금 많이 그리워하고 있는 상태라고 느껴져요. 제가 기분 좋게 마시는 거는 한 병 정도면 딱 기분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한 번 술을 마시면 좀 길게 마시는 편입니다. 근데 최근에는 워낙 바쁘게 지내고 있다 보니 뭔가 체력적으로 회복이 많이 안 돼 있어서 술을 많이 마실 기회가 많이 없어요. 아무래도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칠과 방금 말씀하신 술도녀의 강지구이지 않을까. 스무 살에 에이핑크 데뷔한 지 얼마 안 돼서 사투리도 고치지 않았었고 상경한 지 얼마 안 돼서 부산의 그 분위기를 너무나 온몸으로 아직까지 가지고 있었던 때여서 그때 당시에 시원이를 지금 하라 그러면 절대 못할 것 같아요. 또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또 어, 이래저래 고민하는 것들을 잘 지나와서 최근에 강지구를 했을 때는 그 순간에 표현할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. 두 개 다 저한테는 정말 인생 K이지 않나.
코미디를 하고 싶어요. 깔깔 웃으면서 촬영을 하는 그 촬영장이 재밌어요. 그리고 그게 아웃풋이 됐을 때 사람들이 그 장면을 보면서 야, 정말 그 장면 골 때리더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에 좀 쾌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. 실시간 트렌드에 갑자기 정은지 사건이 있고 그 위아래로 뭐 되게 자극적인 그 트렌드가 있었어요. 어? 이게 뭔 소리야? 이러고 들어갔는데 정은지 사건의 지평선 커버를 풀로 치기 너무 귀찮으니까 <laughs> 정은지 사건만 치면 나오겠지 해서 그렇게 치신 거죠. 감사합니다. 덕분에 많은 분들이 더 궁금해해 주시고 <laughs> 조회수가 잘 나왔습니다. <laughs> 최최는 아무래도 하늘바라기고요. 차에는요. 아, 너무 어려운데 상자! 상자라는 곡도 너무 좋아하고요. 심플이라는 제 앨범이 있거든요. 그 앨범에 들어가 있는 곡은 전곡 다 제가 작업을 했다 보니까 어, 그 앨범 자체가 너무 좋아요. 제 이야기를 좀 더 많이 담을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여기 나열해 주시나요, 이렇게? <laughs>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가면 무조건 부르는 거여야 하잖아요. 어렸을 때는 이영현 선배님의 연이었고요. 그리고 체념, 나의 가창력을 뽐내겠다 뭐 이런 것들이었고, 최근에는 미치광이처럼 노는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젠부르크 <laughs> 그리고 Tears, 추억의 노래. 맞아요. 추억의, 추억의 노래. 부를 게 너무 많지 않아요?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노래방 책이 이만하겠어요. 오죽하면 리모컨이 나왔겠냐고요, 여러분. 못 고릅니다. 못 골라요. 에이핑크와 판다의 믿음 관계? 믿음의 고리? 그 판다들이 팬 활동을 하면서 사실 쉬운 순간만 있진 않았을 거거든요. 어려운 순간들도 있었을 거고, 에이핑크 괜찮은 걸까? 뭐, 뭐 더 오래 활동할 수 있을까? 이런 것에 대한 불안함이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하는데, 그런 부분에서 걱정할수록 믿음을 줄 수 있는 관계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팬 여러분들도 현생 잘 살고 계시다가 에이핑크 활동하면은 그때 잠깐 좀 덕심을 찾으셔가지고 같이 좀 으쌰으쌰 하고 다시 또 현생 살다가 그렇게 한번 덕라벨을 한번 잘 만들어 보자고요. 우린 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저의 줌터뷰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정은지의 줌터뷰 시작하겠습니다. 레디, 어, 액션. <laughs>